그러면 아까 그 여러분들 방금 피피티를 통해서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의 설명 듣고 문제도 풀어보고 했을 텐데 여러분이 학습지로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볼게요. 여러분이 학습지, 이 학습지 요거 있잖아요. 이거 여러분 기억날 거예요. 이걸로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문제 푼 거 같이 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자기가 맞게 했나 틀리게 했나도 한번 확인하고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A doctor is a person blank treats sick people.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라서 특히 쉬웠을 것 같은데 이게 person이 사람이잖아요. 닥터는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아픈 사람을 treat하는, 치료하는 person이다. 그래서 who, 관계대명사 who잖아요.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Number two, 여러분 아마 여러분들 프린트물에는 polar bear로 나갔던 것 같은데 북극곰은 안타티카가 남극이잖아요. 남극에는 살지 않는 것 같아서 펭귄으로 바꿔봤어요. A penguin is an animal. 근데 animal은 사물이랑 그 동물은 which나 that으로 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who를 쓸 수 없고요. that을 써야 되죠. 그다음 세 번째, a cheetah is an animal runs very fast. 치타는 매우 빨리 달리는 동물이다. 그래서 치타는 매우 빨리 달리는 동물이다. 지금 여러분들 이거 수업 잘 들어둬야지 그 마지막에 평가 문제 선생님이 올려놨거든요. 그걸 풀어서 여러분이 찍어서 여기 올려야 되는데 그 찍어서 올리는 그거를 할 때 여기 그동안 수업하면서 그 다 들려주는 내용이에요. 아, 아까 선생님이 일 차 시에 수업 필기하는 것을 올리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문법은 그렇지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업 듣는 동안 필기를 하면 더욱 좋지만 그걸 굳이 찍어 올리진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평가 문제를 여러분이 풀어서 찍어서 올려야 되니까. Cheetah is an animal, animal이니까 그렇죠. which 그렇습니다. 치타는 매우 빨리 달리는 동물이다. A poet is a person writes poems. 시인은 시를 쓰는 사람이 시인이잖아요. Person, 사람이죠. 그러니까 who 맞아요. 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았을 것 같고 그 다음 여기 그거 확인해. 문장 쓰기. 그 괄호 안에 있는 단어를 어순 바로 배열하면 되거든요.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코알라는 is an animal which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lives in Australia. 맞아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혹시 뭐 틀리게 한 사람 고쳐주세요. 그 다음에 number two. I, 아, 나는 랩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을 몇 명 알고 있다. I know some people. I know some people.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한번 해볼까요? I know some people who enjoy rap music. 맞아요. I know some people who enjoy rap music. 하면 되겠죠? 그 다음 개를 산책시키고 있는 소녀를 봐. Look at the girl. 일단 관계대명사 who is walking. 맞죠? 그럼 여기서 알아둬야 할 표현이 walk이 보통 좀 걷다고 알고 있는데요. Walk the dog이라고 해서 그거예요. 산책시키다는 표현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walk the dog라고 해서 산책시키다는 표현. 그래서 여러분들 그 직업 중에 dog walker라고 있어요. 이 직업이 뭐 하는 사람인가 하면 개 산책시키는 사람. 이 직업이에요. 그래서 dog walker라고. Number four에 누가 식탁 위에 있던 샌드위치를 먹었어? Who ate the sandwich? Which was on the table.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아요. Who ate the sandwich which was on the table? 에이쓰리에 이 그림에 어, 앤디도 보이고요. 수, 네, 마이크, 어, 클로이 이렇게 네 명의 아이들이 보이고요. 공원에서 뭘 하고 있는지를 문장으로 표현할 거거든요. 그럼 그림에서 마이크 여기 있네요. 마이크, 마이크 누구한테 이야기하고 있네. A woman한테. Mike is talking to a woman. Woman이니까 who 쓰면 되죠. Who나 which 중에 고르라고 돼 있으니까 who나 which 중에 하나 골랐어요. 그 다음 이 woman 지금 벤치에 앉아서 책을 읽고 있죠. Who is sitting in the bench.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어, 막 종소리가 울리고 있는데 잠깐만요. 이, 이, 이 종소리가 그립지 않나요? 이 종소리 점심시간 지금 끝나고 있으니까 오 교시 수업 준비하세요 하는 예비종 그 긴 종이네. 잠깐만요.
음, 오, 정말 길다. Number two, Sue is carrying a dog. Sue 얘인데 얘가 강아지를 안고 가고 있네요. Sue is carrying a dog. Dog은 which 써야 되죠. Which has short hair, short legs. 그림에 다리가 짧은지 안 짧은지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여기에 지금 강아지가 두 마리 나오는데 얘가 귀 긴 거는 좀 잘 보이지 않나요? 귀가 좀 긴 귀가 있는데 얘는 좀 잘 보이니까 얘는 좀 다리 짧은 얘예요. 그래서 짧은 다리를 갖고 있는 강아지를 안고 가고 있어요. 그다음 Andy is looking at the kids. Andy가 여기 있네. 지금 이 꼬맹이들 쳐다보고 있어요. Kids, 꼬맹이들. 아, 얘들 막 뛰어다니고 있네. 꼬맹이들 사람이잖아. Who are running around. 지금 왜 are를 썼는가 하면 꼬맹이 둘이죠. 그래서 kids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who are running around. 그다음 마지막에 Chloe. 예. Chloe is playing with a dog. 그치, 강아지니까 has long ears. 이렇게. 그래서 학습지 풀어봤거든요. 그러면 지금 관계대명사 피피티로 했고, 그다음 관계대명사 학습지로 해서 관계대명사 주격을 해봤는데 꼭 기억해야 될 거. 사람인지 사물인지를 하고 관계대명사 어, 써서 문장을 연결하면 됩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아, 오늘이 아니라 지금 콘텐츠 이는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 잠시 여러분 이거 닫으면 콘텐츠 삼이 그거예요. 그 일과의 문법, 접속사 if, 피피티 자료거든요. 그럼 그거 이어서 봅시다.